안녕하세요. 웃음꽃 피는 해리가 돌아왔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떤 특별한 선물을 할지 고민이시라고요? 그 고민을 따뜻하게 녹여줄 오늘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손녀딸을 친자식처럼 보살펴주신 할머니께 전하는 특별한 건강 선물, 바로 인삼인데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를 기원하며 한국인삼협회와 함께하는 따뜻한 프로젝트 너에게 인삼을 보낸다. 첫 번째 이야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시윤이라고 합니다.
시은님, 그러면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실까요?
전 지금 프리랜서 작가로 활동하고 있어요.
와, 작가. 너무 멋진 직업이네요. 그러면은 혹시 할머니를 뵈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명절마다 뵙는 것 같아요. 얼마 안 됐습니다. 한 3달?
아, 그래.
<laughs>
와, 3달. 그래도 명절마다 찾아뵙는 게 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럼 평소에 인삼을 할머니께서 좋아하셨나요?
좋아하신 것 같은데?
아, 좋아하신 것 같은데.
네. <laughs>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왜 할머니께 인삼 선물을 하고 싶은지 너무 궁금한데요.
어릴 때부터 저 먹고 싶은 거 많이 챙겨주시던 분이셔서 이제는 제가 건강 챙겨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요. <laughs>
와, 우리 할머니 너무 빨리 뵙고 싶은데요. 그럼 혹시 할머니 댁이 어디죠?
바로 여기입니다.
아, 여기예요? 그럼 저희 조용히 해야겠네요. <laughs> 지금 안에 계실까요?
계실 것 같아요.
아, 계시고.
네, 네.
그럼 제가 인삼 선물 바로 드릴 테니까 들고 한번 가볼까요?
네.
네. <laughs> 어때요? 기분이 좋죠?
네, 너무 좋네요.
<laughs> 겉모습부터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지 않습니까?
<laughs> 네.
굉장히 귀한 겁니다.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할머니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할머니, 할머니.
와, 계시네요. 다행히 계십니다. 아, 여긴가요?
네.
아, 오신 것 같은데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서 와.
<laughs> 와,
웬일이야?
너무 <laughs> 우리 손녀딸 분이 이제 귀한 선물 할머니께 너무 감사하다고 인삼 준비해서 깜짝 방문했거든요.
아, 네. 웬 인삼을 귀한 걸.
<laughs> 와,
고마워. 우리 손녀딸 최고야.
와, <laughs> 많이 놀라셨죠?
네.
<laughs> 네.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좋은 거를.
아, 이게 받자마자 너무 행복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너무 행복해요.
<laughs> 할머니 그러면은 평소에 인삼 좋아하셨어요?
네, 인삼 잘 먹고 면역력을 또 강화시킨다 그러고 피로회복도 좋다 그래서 가끔씩 먹고, 근데 어렸을 때도 대추랑 인삼이랑 끓여서 조금씩 먹이고 했어요.
오. 네. 아, 손녀딸 분께 이렇게 또 먹였어요?
네, 예, 예. 네, 어렸을 때 조금씩.
아, 기억이 나나요?
네네, 기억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뭔가 어색한 만남을 했는데 <laughs> 깜짝 방문해서 너무 놀라셨죠?
네, 놀랐어요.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laughs> 그래도 이렇게 또 오랜만에 손녀딸 보니까 행복하시죠?
아, 너무 행복하고 고맙죠.
행복, 기특하죠.
기특하고. <laughs> 예.
심지어 이렇게 또 귀한 선물까지 준비했어요.
네.
어렸을 때부터 이제 손녀딸분을 친자식처럼 이렇게 보살펴 주셨다고.
그래서 그냥 키웠어요, 조금.
와, 조금 몇 살 때부터 그러면은 여기서 자라신 거예요?
아주 어릴 때부터 8살까지 여기서 살았어요.
돌
이 집에서.
와,
때부터, 돌 지나서부터.
<laughs>
예.
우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그럼 그때 이제 할머니와 추억이 뭐 에피소드나 재밌었던 거 있을까요?
어릴 때 이제 할머니가 요 텃밭에서 같이 놀고.
오. 아, 텃밭에서 뭐도 막 키우고 그러셨나 봐요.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gasps> 와, 진짜 뭔가 상상이 돼요. 그리고 이제 또 귀한 인삼을 받으셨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할머니께서 이걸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은 인삼 선물 세트거든요.
이야, 너무 좋다.
<gasps> 너무 좋죠?
네, 이거 6년근 같은데.
우와. <laughs> 평소에 인삼에 되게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네. 아니, 뭐 나이 먹었으니까 그동안에 많이 먹고 다뤄봤으니까
와, 또 어디에 좋은지 또 많이 알고 계시죠?
뭐 피로회복에 좋고 뭐 고혈압 안 되게 하는 게 좋다고 하고 면역력에 좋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더.
오, <gasps> 우와, 또 어떤 성분이 있는지 아세요?
예, 사포닌이 들어있어가지고 체력 뭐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네. 할머니께서 너무 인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데 손녀분은 알고 계셨어요?
아, 할머니 워낙 건강에 관심 많으셨던 분이셔서.
아, 그러니까 또 어릴 때부터 이렇게 건강식으로 챙겨주신 거잖아요.
<laughs> 네, 네.
할머니께서 그럼 인삼 요리로 뭐 해주신 적이 있을까요?
삼계탕 할 때 다, 예,
그쵸.
음.
삼계탕에 넣어서 해주고.
삼계탕. 아, 그럼 너무 좋죠.
예, 예. 네.
그리고 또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또 차이가 크잖아요.
크지요.
<gasps>
비린내도 안 나고 또 뭐 면역력이 좋다고 하니까 좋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원기 회복에 좋고 하니까 삼계탕 할 때 꼭 넣어서 해줬어요.
네, 오늘 또 이걸로 맛있는 요리 해 드실 텐데 뭐 해 드실 생각이세요?
아, 이거 끓여서 대추랑 끓여서도 먹고 삼계탕에서 넣어서 먹고 또 말려가지고 뒀다가 필요할 때 해 먹을까 하는데요.
네.
너무 좋습니다.
와, <laughs> 진짜 행복해 보이시네요.
네, 행복합니다.
<laughs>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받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제가 다 너무 감동이에요, 지금. 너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할머니께 이렇게 특별하게 인삼을 선물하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어릴 때부터 저를 키워주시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여주시고 <laughs> 건강한 것도 많이 챙겨주셔서 이제는 제가 챙겨드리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와, 정말 기특하네요.
네, 너무 기특해요. <laughs>
그니까요. 저도 이런 손녀딸 있으면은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네, 행복합니다. 우리 손녀딸 덕분에.
<laughs> 지금 너무 행복하신지 손녀딸한테는 눈길 한번 안 주시고 인삼만을 바라보시는데 <laughs> 네, 너무 행복하세요?
아, 그랬나요? 네, 네.
<laughs> 오늘 할머니께 또 이렇게 귀한 인삼 선물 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드시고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두 분이서 이제 오래오래 제 곁에서 <laughs> 건강하게 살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건강이 최고죠.
네.
네, 할머니는 또 이렇게 사랑스러운 손녀딸분께 이걸 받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이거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잘 다려 먹고 건강할게. 우리 손녀딸 고마워. 잊지 않고 이렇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와, 너무 훈훈합니다. 진짜로 감동의 도가니예요. <laughs> 어린 시절부터 함께해온 할머니와 손녀딸의 따뜻한 사랑이 느껴지는 감동적인 사연이었습니다.
네.
할머니의 건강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손녀딸의 마음이 인삼의 귀한 효능처럼 정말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할머니나 할아버지께 건강과 사랑을 담은 인삼을 선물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들 5월 건강하게 보내세요. 안녕!